존경하는 이재명 대통령님, 오늘 이 자리를 더욱 빛내주신 김혜경 여사님, 멀고 먼 이곳 피라미드의 나라 이집트까지 찾아주신 대통령님 네 분을 이집트 한인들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음 자체가 우리 모두에게 큰 기쁨이며 영광입니다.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정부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귀한 걸음으로 자리를 빛내주신 내외빈 여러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집트는 문명이 시작된 땅으로 7,000년에 걸친 찬란하고 유구한 역사를 자랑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그랜드 이집션 뮤지엄을 비롯한 문화유산과 평균 연령이 24세의 젊은 인구, 중동과 아프리카를 잇는 중요한 전략적 위치, 그리고 풍부한 자원을 바탕으로 이집트는 미래의 성장 잠재력이 큰 나라입니다. 한인사회는 70년대 이집트에 정착한 것을 시작으로 2세대, 3세대로 이어지며 그 기반을 더욱 공고히 해왔습니다. 기업들의 활발한 진출과 늘어난 관광객을 통해 대한민국과 이집트는 더욱 가까워지고 있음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올해 대한민국과 이집트 수교 30주년을 기념하여 대사관에서는 조수미 공연 등 다양한 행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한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끼던 바로 그 순간 대통령님 네 분께서 직접 방문해 주시니 그 감회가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대통령님 내외의 이집트 방문은 앞으로의 30년 한 이집트 협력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문이 될 것입니다. 대통령님께서 10월 말 경주 APEC 회의에서 보여주신 리더십과 열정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몸이 상할 정도로 책임감을 가지고 국민을 위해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셨으며 외교 현장에서도 대한민국의 위상과 자부심을 드높여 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한인 동포들께서도 이집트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책임감을 바탕으로 고국과 이집트를 잇는 든든한 가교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프리카의 사막 국가 이집트에서도 조국을 생각하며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묵묵히 헌신하는 동포들이 있다는 점을 깊이 새겨주시기 바랍니다.
이곳 동포들에게 따스한 관심을 보여주시며 뜻깊은 동포 간담회를 마련해 주신 대통령님 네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통령님 네 분께서 언제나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큰 정치로 국가를 든든히 이끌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심 어린 환영사 감사합니다.